안녕하세요. 월요일 밤 빡세합니다. 아, 엄청 피곤합니다. 오늘 4시간밖에 못 잤어요. 막 이것저것 정리하고 놀고 막 그러다가 <laughs> 제가 원래 꽂히면은 잘 뭘 하게 하는 스타일인데, 아, 당근으로 이제 이게 홈짐을 사다 보면요, 내가 원치 않게 원판을 껴서 사야 되는 경우가 많거든요. 그러다 보니까 지금 원판이 너무 많은 거예요. 그래갖고 <laughs> 원판을 이제 도로 팔아야 되니까 그래갖고 있는 거 조합해가지고. 근데 제가 또 홈짐 처음 하시는 분들 세팅해서 드리면 좋을 것 같아가지고 그냥 이렇게 있는 거를 뭐 세팅해서 이제 팔고 이렇게 하다 보니까 또 자다가 당근 연락 오면 갖다 팔아야 되고 <laughs> 당근 오면 연락하고 팔고 막 이러니까 아, 막 제가 막 비몽사몽 잠이 막 못 자가지고 그래서 <laughs> 지금 10시인데 지금 출근하고 있습니다. 원래는 지금 가도 되긴 하는데 그래서 일단 그러고 있고요. 그래서 지금 이제 뭐 재밌게 <laughs> 지금 그렇게 정리하고 있고, 아, 그리고 어제 말입니다. 제가 이제 하나 깨달은 게 또 있습니다. 그러니까 이게 참 신기한 게 모든 상황이나 모든 어떤 것들이, 그러니까 참 세상이 제 마음대로 돌아가지 않는다는 걸 어제 또 느낀 게 뭐냐면, 어제 그 배송을 하면서 한 구역만 뛰면은 이제 보통 시간이 남는데, 근데 이제 캠프 그 어시 입장에서는 만약에 ABC, 그러니까 ABCD가 있어. 그런데 백업을 받을 때 제가 요청을 할 때 그냥 D를 요청을 하면 이렇게 뭐 이렇게 하기가 좋은데, 저는 다 안 하고 하나, 그러니까 거기에서 sub route D1도 D도 A도 A1, 2가 있고 B도 B1, 2가 있고 막 이러잖아요. 근데 D도 D1, 2 중에 이제 D1이나 D2만, 근데 보통 D1을 받아요. 그래서 하나만 받거든요. 그러니까 이제 개수가 세부적인 개수가 나오지 않기 때문에 중간에 이제 백업을 구해야 되다 보니까 일이 이제 좀 많은 거예요. 복잡한 거지. 왜냐면 다수를 상대해야 되는데 저는 제 입맛대로 이제 하려고 한 거니까. 근데 중요한 거는 어제 이제 그래갖고 한 200, 어제 260개 정도가 나왔어요. 260개 정도가 나왔는데 원래 막 번복이 됐어요. D1만 신청합니다 했는데 안 된다 그래서 D로 했는데 또 백업을 구했다가 뭐가 사정이 생겨갖고 또 그냥 분류하고 그냥 그것만 놓고 나갔어야 되는데 또 그게 안 된다 그래갖고 현장 백업을 가야 된다 그래갖고 또 다시 들고 나가고 막 복잡하게 됐는데 결국은 이제 백업 받고 D1만 백업을 받게 된 상황이었어요. 근데 제가 간과했던 사실이 이제 간과했던 게 그 D2의 아파트, 그러니까 D1의 아파트가 두 단지가 있다 그랬잖아요. 근데 이제 하나, 이제 그 롯데캐슬을 간 거예요, 제가. 근데 보통 제가 그 아파트 시간이 많이 안 걸리니까라는 생각으로 했는데, 어제는 그 아파트에 80개 정도가 나왔어요. 그러니까는 80개 남은 상태에서 제가 40분 정도 남겨놓고 거길 갔거든요. 그랬더니 안 되는 거야. <laughs> 동이 1동부터 11동까지 있는데 11동인데 80개를 이제 해야 되니까 안 되더라고요. 진짜 진짜 안 되더라고요. 간당간당하게 진짜 이제 정말 막 미친 듯이 막 어떻게든지 해야겠다는 생각으로 정말 진짜 막 이 깎게 물고 막 미친 듯이 미친놈처럼 뛰었거든요. 그랬는데 결국은 이제 뭐냐면 101동에 상가동이 걸린 거예요. 한 개가. 58분에 11동까지 다 쳤어. 근데 11동까지 치고 101동 상가는 말만 1동 상가지 이제 나가서 바깥쪽에 들어가는 입구에 있는 거예요. 그래서 11동부터 거기서 멀어. 그래서 결국은 이제 뭐냐, 한 개를 더 미스를 했습니다. 그 상가동에 있는 거 한 개. 그러니까 뭐 10개를 하던 10개를 미스를 하던 한 개를 미스를 하던 어쨌든 제가 더 미스를 한 거잖아요. 근데 그러면 뭐 이제 제가 캠퍼와의 약속을 이제 한 걸 못 한 거니까, 못 지킨 거니까 7시 1분에 이제 바로 덧미스 한 건입니다. 그러면서 이제 막 이제 왔죠. 카톡이 오고 이제 요청에 대한 부분에 대해서 이제 얘기를 하고. 근데 이제 참 그러니까 저도 그러니까 뭐 어쨌든 간에 뭐 백업을 요청을 하지만 사실 욕심을 안 부릴래 또 안 부릴 수는 없는 거잖아요. 근데 이게 욕심 부린다고 될 일이 아닌 게 현장 상황이나 어떤 모든 것들이 다 맞아 떨어져야 되기 때문에 여유 있게 하지 않으면 꼭 이렇게 일이 생겼을 때 이제 결국은 문제가 이렇게 다 생기는 거죠. 그래서 참 근데 미안한 마음도 좀 생기더라고요. 미안하고 그냥 계산을 해갖고 더 빡빡하게 받은 건데 아, 이렇게 빡빡하게 백업을 받으면 서로 불편해지는구나라는 생각에 제가 참 또 생각이 짧았구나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. 그래서 사실 20개면 2만 원인데 그게 한 달로 치면 25일 치면 50만 원이란 돈이잖아요, 사실. 만약에 제가 그렇게 백업을 받는다고 치면 그럼 50만 원이 적은 돈이 아니잖아요. 그거 생각하면 백업을 못 받겠다는 생각을 막 드는데 백업을 안 받고는 내가 할 수가 또 없어. 그 구역 하나가 너무 이제 나한테는 시간을 너무 많이 잡아먹으니까. 그래서 참 어제 오늘 아침이죠. 그러니까 오늘 아침에 일 끝나고선 들어오는데 좀 찝찝하더라고요. 덤미스 그 한 개를 한 개에 그게 너무 찝찝하더라고요. 그래서 이제 마음이 안 좋았습니다, 사실. 그래서 이제 그렇게 하고 전 당근으로 이제 막 물건 팔고 오늘 당근 때문에 한 4번을 사무실을 왔다 갔다 했어요. <laughs> 그래서 생각해 보면은 무슨 뭐 그걸로 돈을 버는 것도 아닌데 내가 도대체 뭐 하는 짓인가 싶은 게. <laughs> 근데 저는 확실히 그런 장사나 이런 게 재밌나 봐요. 사고 파는 게. 어렸을 때부터 그렇게 그런 걸 좋아하더니. 그래서 결론은 오늘 한 10만 원어치 이제 당근 해갖고 다 원판이랑 뭐 바벨 홈짐 세트 구성으로 해갖고선 싹 다 팔고 그래도 뭐 한 10,000원 벌은 것 같아요. <laughs> 10,000원이 어디야, 이씨. 그래서 이제 그렇게 하고 도저히 집에 왔는데 아, 피곤해갖고 안 되겠더라고요. 그래서 와이프한테 여보 나 1시간만 자고 그냥 좀 늦게 가도 되니까 그냥 늦게 갈게. 그러고 지금 가는 겁니다. 그냥 마음 편하게 하려고요. 어차피 뭐 물량은 정해져 있고 내가 할 수 있는 역량도 정해져 있고 내가 뭐 간절하게 바란다고 원한다고 이게 뭐 택배가 그냥 자동으로 이루어지는 것도 아니고 이거는 뭐 꿈과 희망과 뭐 그런 게 아니잖아요.
이제 바람이 있다면 물량이 그냥 1차에 물량이 많이 나오면 한 바람이 있는 거죠. 1차에 물량이 차라리 한 150개 나오고 한 200개 나오고 막 왕창 나오고 2차에도 한 100개 나오고 그리고 이제 3차에는 한 30개만 나오는 게 바람이죠. <laughs> 1차에는 제가 150개 정도까지 해봤는데 그래도 시간이 남아요. 1차 때는. 왜냐면 제가 1차에는 사실 출근 시간이 엄청 빠르잖아요. 남들보다 보통 1시간 이상은 빨리 가기 때문에 차가 그렇다고 빨리 오는 건 아니지만 미리 준비를 다 해놓고 나가는 시간은 거의 1등이에요. 항상. 뭐 1차, 2차, 3차든 뭐든 간에 차 제가 상차해갖고 나가는 시간은 타 기사들보다 훨씬 빠릅니다. 진짜 남들 물건 싣고 막 내리고 있을 때 저는 이미 나가버려요. 그래서 그거는 되게 빠르거든요. 그래서 이제 그렇게 하는데, 근데 뭐 어차피 이제 제가 D를 다 그냥 백업을 받기로 마음을 먹은 상태니까 이제 앞으로는 조금 빨리 나갈 필요도 없을 것 같고, 왜냐면 1차에 제가 A, B만 치고 들어오잖아요. 그러면 12시에요 보통. 끝나면. 보통 그게 이제 A, B만 치면은 한 반절이에요. 100개 나오면 50개고 80개 나오면 40개고 꼭 반절이거든요. 근데 뭐 그거 치면은 12시인데 12시에 들어와서 뭐 조금 정리하고 있어도 차가 이제 일찍 오긴 하지만 그래도 뭐 한 1시간 이상은 센터에서 이제 대기하고 있어요. 할 거 없으면은 뭐 인터넷 보다가 아니면은 뭐 자던지 뭐 하던데, 그냥 차라리 늦게 가서 조금 그냥 시간 맞춰 들어오는 것도 뭐 괜찮지 않을까. 근데 저는 뭐든지 그냥 여유 있게 하는 걸 좋아하니까 마음이 막 복잡하고 막 마음이 조금 이렇게 불안해지면 제가 멘탈이 유리 멘탈이라 막 되게 막 좀 싫거든요. 그런 부분이. 그래서 좀 그걸 좀 그런 걸 싫어하기 때문에 아무튼 그렇습니다. 그래서 지금 이제 뭐 가고 있고요. 아, 참 세상 일이 참 마음대로 안 돼요. 진짜. 모든 일이 다 제 계획대로 된다면 얼마나 좋을까요? 하긴 뭐 그러면은 제가 지금 다른 일을 하고 있을 수도 있겠죠. 근데 각자 다 자기한테 맞는 일이 있는 것 같아요. 아무리 좋은 일이라고 해도.
근데 그런 거 있잖아요. 제가 제일 소중한, 나를 되게 좋아한다고 생각하고 내가 소중하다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내가 이 일을 할 때 뭐 약간 그런 베이스에 뭐 그런 거 있잖아요. 뭐 어렸을 때 뭐 공부 안 해가지고 뭐 이런 일을 하는 식으로 얘기를 한다던가, 뭐 힘든 일을 해서 마음이 아프다던가 이런 식으로 하면은 그게 오히려 걱정해 주는 게 아니고 그거는 나를 까는 건데 상대방은 왜 그걸 모르는지 모르겠어요. 그렇게 말하는 사람들이 있어요. 진짜 뭐 생수 배송하는데 아 이거 힘든데 이거 힘든 거 어떻게 왔다 갔다 해요. 근데 몸 괜찮아요? 뭐 이런 식으로 그러니까 걱정을 해주는 거지만 그게 내 입장에서는 좀 기분 나쁘거든. 그 쓸데없이 그런 오지랖을 떨을까라는 생각밖에 안 들어요. 기분이 막 진짜 안 좋아 그렇게 말하면. 근데 그 상대방은 그걸 몰라. 그게 그냥 배어 있는 거지. 전제하에 그런 말을 하는 거 전제하에 자기는 뭐 다 대단한 일 하는 것 마냥 그렇게 얘기를 하는 거지. 응? 사실 까보면 지도 좆도 없으면서. <laughs> 그죠? 아무튼 그렇습니다. 그래서 저는 이제 다 왔고요. 열심히 상차해가지고 빨리 나가서 후딱 일하고 들어오겠습니다. 좋은 오늘도 하루 마무리 잘 하시고, 뭐야, 마무리들 잘 하시고요. 저도 오늘 정신 차려서 열심히 일하겠습니다. 아, 요새 당근하고 그냥 운동하고 아주 그냥 운동을 하루에 막 3번씩 하니까 기분 좋습니다. <laughs> 몸은 세 번 운동하는데 왜 몸은 왜 맨날 항상 왜 이러지? <laughs> 도대체 너무 많이 해서 그런 것 같아. 근데 그냥 몸은 이제는 몸이 좋아지고 안 좋아지고 그런 게 아니고 그냥 운동하는 게 재밌으니까 그냥 하는 것 같아요. 그럼 저는 이만 가보겠습니다. 오늘 바빠서 앉아있을 시간 없어요. 감사합니다.